편의점 매출은 상품만이 아니라 입지에 맞는 공간 활용에서 갈립니다. 첫째, 유흥가, 관광지, 로드사이드 입지. 여기 손님들은 담배, 음료, 간단한 먹거리만 딱 사서 바로 나갑니다. 특히 유흥가는 술 취한 손님이 테이블을 차지하면 다른 손님들이 발길을 돌려요. 차로 들르는 로드사이드 매장도 오래 앉아 있을 이유가 없죠. 그래서 이런 입지에선 시식 공간보다 상품 구색과 진열대를 늘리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. 둘째, 학원가, 주택가, 경합점 입지. 학생들은 친구들끼리 모여 컵라면을 즐겨 먹고 주부 고객들은 아이 보내고 편의점에서 커피를 마시며 수다 떠는 경우가 많습니다. 또 경쟁이 심한 상권은 상품만으로는 차별이 안 되죠. 결국 테이블과 시식 공간이 손님을 붙잡고 매출을 올리는 비밀 무기입니다. 편의점 매출, 상품만이 아니라 입지에 맞는 레이아웃 설계에서 시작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.